시간 안 되실 때까지. 어차피 내일도 주말이 아니니까 각자 뭐 일정이 있겠죠. 이분은 일단 백수니까 일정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보안 일도 하시고 다
야, 나도 바빠.
소리 없이
바쁘시니까.
나도 바쁘다고.
그래? 게임하느라 바쁘겠지.
어. <laughs> 들켜버렸는걸.
그래, 뻔하지 너가.
조용히 좀 해주라고.
그림자를 받아들여.
응.
음,
음.
어둠 속에서
이분님 학생 아니시죠?
저요?
예.
네, 저 백수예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 그림자 정도면
아, 스물일곱 살이세요?
그렇대요.
별풍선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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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주님 열여덟 개 다알다알합니다.
네 놈은 단숨에 끝장이다. 그림자를 받아들여.
이렇게 가도록 하죠. 아이템. 판테온 상대로는 앞만 봐도 도란이 좋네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판테온이 top 아닌가요?
자이라가 미드네요. 라인이 음 그렇구만. 뭐 자이라 상대로도.
그림자들이 날 일깨웠다. 내 그림자 정도면 네 놈은 단숨에 끝장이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적블루예요?
네.
네, 뭐라고요?
아니요, 워잉님 적블루 가셔서.
적블루? 적블루 먹고 싶어요, 어잉님?
워익은 기본이 적블루죠.
가보죠.
진실은 어둠
그러면 들어가세요. 지금 너무 늦었어.
아니, 안 도와주셔도 돼요.
속에 있지.
뭐야, 미드 룰루네?
아, 자이라와 속옷이네.
그림자가 아니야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뭐 미드 룰루가 옛날에 원래 제드 상대로 막 카운터라고 많이 나오긴 했었죠. 옛날이고. 근데 뭐야 이거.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하, 얼탱이가 좀 있네요.
별풍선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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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우선우님 오십 개 다알다알합니다.
근데 진 팬 뭐가?
이거 미드
비급이라니
어?
갱호, 갱호지 마시고.
다 무슨
진?
아,
예약금 총 이백 개 영.
진 무대 무대.
도망쳐.
엎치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진짜 자이라 마음에 안 드는구만.
음, 음,
아, 탑 가야 되는데.
오, 맞췄어.
금기 따위 상관 안 해.
트위치 타봤어요?
오케이. 트위치 갱이 좀 빡셉니다. 조심하세요.
또 올 것 같다.
방송은 오늘 열 시에 켰습니다.
별풍선 빵야빵야빵야 사랑전도사님 열 개 다알다알합니다.
어서와.
블루 남는데 드실래요?
난 언제 시참해줄래? 룰루한테 양학당하는 카이라.
라인 땡기죠.
나를 일깨워.
안녕.
아무도 내 피할 수 없다.
<laughs> 이거 씨에스 먹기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죽었다.
나한테 적합한 캐릭터 아니야, 이거.
이들이 무슨 소용이야.
퍼스트 블러드.
아!
망했네.
아, 이거를?
그림자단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진짜. 나는 쓰레기야.
쓰레가 조용히 좀 해줄래?
아, 너한테 말한 거 아니라고.
그래?
응.
그래?
쟤네 뭐 빠졌죠?
금기 따위 상관 안 해.
풀, 점화. 아가야, 나 점화.
다 빠졌어요, 다.
베인 개못해놓고 인정질하고 있어.
<laughs>
가려진 길이라 해도
괜찮아, 저도 못함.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역시.
아, 근데 씨에스 다 흘리는데?
근데 베인이 더 못 먹었어.
오, 위로가 되는구만. 아, 근데 이거 너무 아프다.
음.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죽어라, 식물인간.
음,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중이 컨셉 보고 싶다고? 일단은 그건 혼자 할 때나 하는 거고. 일단 뭐야, 왜 이 새끼 아이템 왜 이러지?
억지로 넘을 수 없어.
단검이 왜 나오지? 레셔 가나?
똑같아.
<clears throat>
소리 없이
아이고, 아파라.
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여기 부시에 와드예요. 삼거리는 아니고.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겠죠?
네. 랩, 랩차가 너무 나요.
나를 부정하지 마.
아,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잘 살았네.
끌어인 같은데?
안 돼.
처치했습니다.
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앙기모닝? 일단 전멸 점화를 다 뺐기 때문에 그거에 의미가 있죠. 이번에는. 음.
아, 잘 짜증나.
의미를 참 잘 둔다고요?
간정지에게도 두려울 건 없어.
의미가 있는데 저희 팀 딸라인들 잘 해주길. 이번에는 좀 사람답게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암살자라서 다 죽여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천천히 천천히 적을 죽일 수 있는데
그림자말이야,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얘네 집 갔나 보다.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이렇게 할줄 몰랐어.
레드 먹고 올라갈게요.
균형을 소리하지 마.
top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시간 가면 갈수록 더 유리합니다. 잘 버티고 있어요. 그래도 지금 시청자 참여 중에서는 top이 에이스야 지금.
그럴 리가.
잘하고 있어요.
금기 따위 상관없네.
정글은 진짜 멍멍이고 저희 팀 이번엔 늑대.
이번엔 늑대 갑니다.
오케이. 전판은 멍멍이었는데 이번 판은 사나운 늑대라고 하네요.
내가 아니.
어, 나 온대, 아직.
비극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너무 말려서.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top 이 대 일은 워익이 좀 좋은 챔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둘 다 좀 아깝다. 스킬 분배가.
여기, 보이라.
그래도 괜찮아요.
소리 없이
따기만 하면 되죠.
뭐야. W가 눌렀네?
트위치 블루, 얘 블루 받았어요.
균형은 진실이야.
트위치 여기 있네.
네, 칼라의 그림.
아, 라인 좀 밀어주지.
어우, 라인 개망. 이렇게 그냥.
숨통을 끊어주마.
트위치 온 것 같은데. 역갱은 쳐줄 필요 없어요. 그냥 블루만 챙겨주시면 돼요.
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판테온 미아예요. 궁각,
여기였어요.
않아.
아, 판테온, 판테온 타 봤다.
트위치. 트위치 아래 정글.
<laughs> 자이라가 꽃 세워줘서 허깅 씨에스 다 먹었다.
속박에 굴려봤어.
헉! 어, 잠깐만. 뿅.
트위치 부시에 있습니다.
죽어라, 베인. 어.
진실은 바로
트위치 여기. 네, 내려가네요.
그, 자이라 노공.
어쩔 수 없다. 아, 좀 아깝네, 스펠이.
궁 들어간 것 같은데, 판테온?
균형은 약점이
괜찮아요. 안 당합니다. 미드 웨이브 밀고 갈게요.
네.
그림자다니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헉! 왜 그래?
이기는구만. 왜 안 싸워?
처치했습니다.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아, 잠깐만.
개멍청.
진짜? 뭐, 아, 뭐라고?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Nice bottom.
진짜. 열심히 했구만.
발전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다 못하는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금기 따위 상관 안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괜찮아요. 그 정도만 해도.
이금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잘 가.
트위치 top이었죠.
네, top이었어요.
네.
뭐야, 쟤. <laughs> 베인 노궁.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어, 베인보다 씨에스 잘 먹었어, 우리.
진
가자.
오, 과연?
저마씨 개 아프네. 룰루 노궁.
엎지른 주워들을 수 없어.
트위치 미드.
판테온 미아요.
아, 이거 먹을 수 있을까?
먹을 수 있어요. 봐드릴게요.
소리 없이
야, 룰루 근데 평타 존나 때리니까 아프긴 한데 얘들아? <laughs> 궁 kiting 당하면서?
현명한 자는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이래서 제드 카운트가 룰루냐고? 따기는 힘들지 사실. 근데 지진 않아요. 제드가 잘하면.
가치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
에이디 룰루까지는 아닌데. 내셔. top을 한번, top이 이, 뭐 이번 판은 top이 좀 중요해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top이 많이 유리할 겁니다. 그래서 top을 한번 봐주도록 하죠.
무지한 놈들.
로밍을 bottom,
궁 십오, 십삼 초예요, 지금.
bottom이 잘하고 있으니까 오케이. 궁 타임 되면 갈게요. 이거 딜교해도 되겠는데?
죽을 것 같은데?
네.
엎지른
궁섭, 어, 뒤로, 밑으로 빠지시면서. 나이스 궁, 소라카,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얘네 다 올라가.
어, bottom 쭉 밀어. 괜찮아.
끈기 따위 상관 안 해.
깜짝이야, 트위치 top이요.
트위치 top이래요. 오익이 따라 붙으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이거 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형 같은 소리 하지 마.
미드에 붙어줄래, 오익? 궁 하나 걸어주면 쉽게 잡을 것 같은데.
가려진 길이라 해도
와우. 살았다. 트위치 내려가요.
아깝다. 오, 나이스.
일 수 있나?
아래로 빠졌어야 되는데. 죽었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죽을 것 같네요.
당했습니다.
까비, 까비.
근데 이거 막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막을 수는 있지 않을까?
네.
좀, 좀, 좀 들이대도 될 것 같은데? 너무 살리는 것 같은데? 음, 소라카 있어서 너무 안 사려도 됐, 됐어요. 이제 빠지세요. 나 좀 봐줄래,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보기만 해.
학살 중입니다.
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이제 내가 bottom 갈게. 미드 밀어.
영은이 고수야.
그림자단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고마워.
엉뚱한 스승을 따랐군.
깨졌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괜찮아? 일 차는 뭐.
난 어둠 속에 숨은 거미다.
아, 죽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코어에 비해서 게임이 이렇게 불리한 것 같지? 베인은 잘랐다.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사진 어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찍!
소리 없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잡았죠 해달라고? 뭐 잡았죠야. 잡았죠 충들 진짜. 왜 이렇게 약해 골렘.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흠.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그림자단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어, 잠깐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이번엔 대기 타고 있었네요, 얘네들이.
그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건.
네, 자랭입니다. 시청자 자랭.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자, 운영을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bottom에서 두세 명 이상을 묶을 테니까 나머지 싸움을 이기셔야 됩니다. 저희 팀이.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별풍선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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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읒주님 백 개 다알다알 합니다.
제가 계속 잘라줄 테니까 나중에 못 이겨요, 이거. 조합이 제드가 너무 안 좋아서.
엎치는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이쪽인가?
가슴 속에 그림자가 있지.
음, 미드를 좀 푸시하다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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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라오세요 다들.
지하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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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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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트위치 잡고
밝히는 길에
이러면은 바론을 갑시다. 그냥 아예 저희가 바론을 생으로 가보죠. 리액션 없는 게 아니고 백 개 감사합니다. 주님
가치
<laughs>
감사합니다.
있는 자만 살아남는
사랑합니다. 소라카가 약 좀 먹고 열매 먹고 힐 주세요. 나머지한테. 그게 효율 제일 좋으니까. 스마, 스마 있으니까 잘 쓰시고 막타.
어, 뭐야?
왜요 왜요?
아니요, 스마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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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나대? 베인 구른다.
응?
아 진짜 커튼콜 열어봐. 맞춰봐.
나 그거 어디야, 판테온?
빠지죠? 여기, 여기까지만 하고.
간절히 두려울 건 없어.
제, 재준이 삐졌어? 우리 준이가 별풍선 백 개 준아 고맙다. 준아 사랑하는 거 알고 있지? 아, 그래 준아. 어, 연막 캐리할게. 나만 보고 있으라고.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나만 믿어? 준아, 오케이. 이제 용 챙기고 쭉 밀죠. 일단 카밀이 혼자서 top을 밀고 진 레드 먹고 mid 붙어주면서 mid 일 차, 이 차까지 고속도로 낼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bottom side 돌면서 bottom 이 차까지 밀 겁니다.
비밀이라니 아껴둔 무슨 소용이야.
그 사이에 용을 챙기고요. 일단 mid 먼저 push해주세요. 트위치 있습니다. 트위치 먼저 노릴 거예요. 이렇게 mid 일 차, 이 차, 카밀이 top, top 밀고요. 워익 솔룡하고 bottom 밀어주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커튼콜 언제 열죠?
없어. 없어.
날 부정하지 마.
그럴 수 있네. 오케이. 밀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림자를 받아들여.
저한테 heal 주셔서 향로 터뜨려서 빨리 밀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ottom, bottom 이 차로 돌아서 bottom까지 밀죠.
파괴했습니다.
Bottom, bottom으로 돌아, 돌아주세요, 다들.
억제 물은
뭐야, 이거. Bottom 갑시다잉. Bottom으로 도세요, 이 차. 저는 top 가서 top 암살하고 top 같이 밀게요. 그럼 bottom에서는 살짝, 뭐랄까? 열심히 안 싸워도 되고, 음, 좀 적팀을 골려주듯이? 우리 여기 있으니까 이 차까지 밀어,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이건 dive하고.
진짜 W.
죽일 거 그린가 제가?
개못 맞추네.
전설
자, 그러고 거기서 대치만 해주시면 돼요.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그냥 바로 minion wave 붙이면서 이거 좀 몰아내고 삼 차까지 밀어내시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럼 완벽한 운영으로 게임을 이길 수 있죠?
뒤에, 뒤에, 이거, 이거.
오케이. 그러면 빠지고, 지금 잘 빠지고 있어요. 운영. 완벽한 운영이에요. 적팀은 지금 bottom에서 걸었어야 됐는데 실패했죠? 그럼 top이 그대로 밀리죠? 삼 차가. 억제기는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쳐봅시다. 카멜이라 빠르다. 에이디 두 명이라. 투억제기에다가 바론 귀환 마지막으로 쓰고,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이제 투억제기 mid top이니까 저희 팀은 bottom으로 가서 다같이 이제 다 오 대오 한타 하면 게임 끝입니다.
오해를 벗어.
어, 이거 진짜 하는 거 없이 이기게 되는구나, 게임을.
갑시다, bottom. 별거 없어요.
그림자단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아, 영향, 아니다. 너무 늦었다. 빨기, 지금 빨기에는.
오, 나이스.
Good.
처치했습니다.
가슴 속에
저 궁 썼어요.
진실은 바로
빠빠빠빠. 쭉쭉 밉시다. 이번 판은 뭐 근데 걔는 아니네요. 늑대까진 아니고 한 승냥이 정도? 나쁘지 않네. 음, 잘하고 있습니다. 거의.
그
다 맞췄는데 피가 안 달아.
시라소니로 합, 합의 보자고? 승, 승냥이 그 이상은 안 돼.
오, 이거 큰일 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방주의 길이라.
야.
내 그리 내 내 내 내 내 내 그림자 정도면
이놈은 단숨에 끝장이다.
네 놈은 단숨에 끝.
오케이, 오케이. 깔끔하게 이렇게 또 시청자 캐리 해주고 시청하면서 좋았어요. 이번 판 소라카. 어! 플래티넘 됐어. 이거 못하는 거 아니야? 나 플래티넘 됐는데? 어쨌든 딜량 이렇게 됐고.